다육이 놀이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이렇게 보이시나요? 놀이터는 또 오늘 잠깐 짬을 내서 지금 이제 태풍이 올라오고는 있나 봐요. 저희는 아직도 강한 해가 떠서 저는 차광막은 안 치워놓고 여기 이제 카페 251 여기 제재님, 제재의 하루 일상님이 하시는 카페에 지금 잠깐 점심 먹고 커피 마시기 딱 좋은 날 보이시죠? 카페 251 여기 잠깐 놀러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아우, 요거 초가집 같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바람이 조금씩 조금씩 불고 있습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이 고비라는데 벌써 바람이 이렇게 부는 걸 보니 얼마나 셀까 참 걱정입니다. 여기 이제 제재님 아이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비도 다 맞추시고 차광도 안 하시고 이렇게 진짜 완전 노지에서 키웁니다. 뭐 이 아이는 뭘까요? 알붐. 오, 알붐이래요. 이 아이가 알부민? 알부민? 너무 예쁘죠? 너무 따글따글해요. 노지에서 그냥 막 키우셔서 그런지 진짜 아이들이 따글따글합니다. 와, 예쁘죠? 너무 예뻐요. 너무너무. 그리고 요 다이소 바구니에 이렇게 정리를 딱딱 해 놓으시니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요거 샤이가이. 이렇게 노지에서 샤인블루. 이 아이는 샤인블루. 블루철스네요. 블루컬스네요. 샤인블루인 줄 알았어요. 블루철스라는 아이고요. 와, 이렇게 예쁘게 예쁘게 해놓고 차광막도 하나도 안 해주시고 여기서 그냥 키우십니다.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런 화초도 있고요. 여기 바이솔들도 있고 이렇게 와, 채송화도 피어 있네요. 채송화도 피어 있죠. 그리고 여기는 바닷가입니다. 바닷가, 오이도 바닷가에 있는 카페입니다. 카페 251이라는 곳이고요. 제재님, 제재의 하루 일상을 다육이로 담으시는 제재님 카페에 지금 놀러와서 제가 영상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와, 진주 목걸이 좀 보세요. 덩실덩실합니다. 콩란도 그렇고 역시 그냥 노지에서 막 키우시니까 더 단단한 것 같아요. 제재님은 지금 화상을 많이 입었다고 걱정을 하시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따글따글합니다. 너무 예뻐요. 제이드스타, 제이드스타 금, 제이드스타. 와, 너무 예쁩니다. 아, 곰실곰실곰실 조금 조금하게 아주 소꿉장난 하듯이 너무 예쁘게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이렇게 예쁘죠? 와, 예쁩니다. 그리고 이름표가 하나하나 다 있어요. 와, 귀엽습니다. 포토시나.
시집가는 처녀. 와, 예쁘죠? 이 아이가 시집가는 처녀가 맞는가 봅니다. 저도 이 아이 하나 있는데 조금 저는 많이 키워놨어요. 많이 키워서 얼큰이가 됐습니다. 얼큰이. 이렇게. 와, 예쁘죠? 와, 진짜 그냥 막 키우셔서 그런지 노지에다가 차광막도 없이 해주셔서 그런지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렇게. 여기 홍등. 홍등 예쁘죠? 홍등. 진짜 따글따글합니다. 전부 따글따글. 차광막도 안 해주시고 오는 비 가는 비 다 맞추시고, 그래서 그런지 이 허브도 보시면 너무 건강해요. 제 허브는 아주 저기 반그늘에다 놨더니 아이들이 지금 반은 가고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러블리로즈 좀 보세요. 와, 얼큰이 얼큰이. 야, 아이들이 진짜 예쁩니다. 여기 이렇게 예쁘죠? 너무너무 예뻐요. 여기 가까우신 분들은 여기 카페 오셔서 다육이들도 구경하시고 맛있는 커피도 드시고 맛있는 음료수도 드시고 또 여기 바닷가 옆이니까 놀러 오셔서 한 번씩 드라이브도 하시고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이제는 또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저기 우리 달총이님 말씀 때는 너의 집. <laughs> 남의 집 지금 옥상입니다. 여기가 어딜까요? 여기가 일단 바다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다, 여기 옥상이에요. 옥상. 이렇게 바다가 잘 보입니다. 바다가 보이고 있고요. 아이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못 찍어도 이해를 하세요. 지금 갑자기 태풍이 온다 그러는데 놀이터가 이렇게 심판 없이 여기 또 놀러 왔습니다. 언제부터 놀러 오고 싶었는데 <laughs> 오늘이 그날입니다. 이렇게 와, 여기 보시면 요거 두부 상자 보면은 여기가 어딘지 아실 거예요. 그쵸? <laughs> 여기 어딘지 아시겠죠? 여기 카페 하시면서 하시는 제재님 댁 옥상입니다. 와, 지금 예쁜 아이들이 없다고 지금 제재님이 그러셨는데 제가 요렇게 잘 키우고 있으신데 없다고 그러셔서 그냥 영상을 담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요거 보세요. 벤바디스. 벤바디스. 놀이터는 이름이 없으면 잘 모릅니다. 요거는 백장미. 백장미 놀이터도 좋아하는 아이죠. 와, 너무 예쁩니다. 진짜 차광막 하나 없이, 비도 계속 맞추고, 제재님은, 먼저 영상에서도 봤지만 비를 뭐 덮어주거나 하시지 않고 계속 맞추고 키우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단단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단단하다고 해야 되나요? 좀 그런 것 같아요. 물론, 탄 아이들도 있지만, 뭐, 이렇게, 이 정도로 키울 수 있다면은 전부 벗겨놓고 키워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와, 예뻐요, 예뻐요. 여기 화분도 보시면 요렇게 예쁩니다. 화분 좀 한번 보실래요? 이렇게 예쁘죠? 와, 화분이 어쩌면 이렇게 다 똑같은 화분이네요. 오, 세트. 놀이터가 좋아하는 세트 화분입니다. 그리고 핑크플로라, 핑크플로라. 아우, 여기는 봉황 드래곤이래요. 봉황 드래곤. 네, 아가도 품었는데요. 아가도. 아우, 너무 멋지죠? 벤바디스가 여기도 있네요. 이렇게 진짜 차광도 안 해주시고 비도 계속 맞추고 했는데도 아이들이 그래도 건강한 것 같아요. 와, 요거 오렌지 먼로, 오렌지 먼로, 오렌지색을 띄우고 있죠. 와, 예쁩니다. 이 아이는 일본 먼로? 일본 먼로라는 아이예요. 와, 저는 그냥 먼로는 다 먼로인 줄 알았더니 <laughs> 오렌지 먼로하고 놀이터는 그냥 먼로밖에 모릅니다. 그런데 일본 먼로도 있고요. 여기 다 적어 놓으셨네요. 이거는 오렌지 먼로, 이 아이는. 그리고 요거는 환엽마왕, 환엽마왕이고요. 또 원종나즈, 원종나즈입니다. 오, 되게 단단해요. 그냥 막 이렇게 진짜 노지에서 진짜 진짜 노지에서 막 키우셔서 그런지 진짜 단단합니다. 오, 요거 환엽 마도로 피멍 드는 거 좀 보세요. <gasps> 너무 예쁘죠? 와, 요거는 다크 크리스마스래요. 다크 크리스마스. 다크 크리스마스 예쁘죠? 오, 요 아이 물 좀 드는 거 좀 보세요. 하여분 하나 떼내고요. 와, 예쁘죠? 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laughs> 이름이 없어서 그냥 <laughs> 아우, 요 아이 저희 집에 있는 아이 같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놀이터는 항상 영상을 담으려고 하면 이름이 생각이 안 나죠. 와, 진짜. 오, 스윗드림? 피멍 좀 보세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머머머, 요거 좀 보세요. 아리엘 철화래요. 아리엘 철화. 저는 없는 아리엘 철화가 너무 예쁘게 엮였어요. 아리엘 철화. 요것도 아리엘 철화. 와, 예쁘죠? 오, 진짜 예쁩니다. 요거는 먼노인가요? 네, 먼노 사두군생, 오두군생. 오두군생이네요. 요건 노을. 와, 노을도 참 예쁩니다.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요. 여기도 이렇게 또 이쪽도 이렇게 키우고 계시고, 여기도 있고, 또 아래층이 또 많더라고요. <laughs> 지금 올라오면서 봤는데 아래층에 참 많아요. 그리고 여기도 예쁜 아이들이 또 있답니다. 지금 제재님하고 저희 딸랑구는 하엽 대신이라고 바쁘십니다. 이렇게. 아, 놀이터는 <laughs> 다육이를 볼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갑니다. 여기는 카페 251 이라는 카페고요. 이렇게 또 옥상에서 다육이를 예쁘게 키우시면서 카페를 하시는 분입니다. 여기 오이도 바닷가 옆입니다. 오이도 바닷가. 와, 저희 집에서 30분밖에 안 걸려서 너무 좋네요. 가끔 한 번씩 올 듯 합니다. 이렇게. 와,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모두 좋아요 부탁해요.